예감이 좋아. 안녕하세요, 건축사 김우철입니다. 어, 코로나 시국에 여러분들 잘 계시는지요? 코로나로 인해서 주택에 관한 어, 관심도가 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매스미디어에서도 음, 주택 관련 방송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어, 서점에 가보면은 주택 관련 서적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관심도가 상당한 최고조를 이루고 있는 상태인데 예전에 비해서 상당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저희 사무소에 음, 이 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아파트에서 어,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젊은 부부들의 어, 상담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이들이 아파트 안에서 어, 층간소음이나 이러한 문제로 행동에 제약이 생기고, 또한 아파트 내부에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행동적인 이런 제약도 생기고, 그리고 부모님들은 어린아이들에 대해서 어, 질병에 관한 이런 불안감도 고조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주택에 대한 수요들이 어, 또한 관심들 이런 부분들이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어, 상황 속에서 어, 많이 질문되는 게 신축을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은 어, 기존 주택을 활용해서 리모델링을 하는 게 좋은지, 이러한 질문들을 어, 요즘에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신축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리모델링을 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신축 같은 경우에는 건축이 가능한 대지를 구입하면은 그 이후에 건축 계획을 세워서 신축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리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 주택을 어, 구입하셔서 리모델링 하는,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렇지 않으면은 기존에 우리 가족이 살던 집을 활용해서 어, 리모델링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러한 건물들은 대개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지어진 건축물들이 많습니다. 어, 우리가 건축물의 수명을 보자면은, 어, 대략 철근 콘크리트 기준으로 해서 사십 년 정도인데, 어, 설비 같은 경우에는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정도, 이 정도의 수명이 들어갑니다. 왜냐면은, 어, 성능이 시대의 요구에 따라주질 못하고, 그리고 이런 각 자재들은 노후화가 되기 때문에 이걸 교체해 줘야 되는 게, 어, 현 생활에 맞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 구도심이나 이런 곳에 가보면은, 어, 본 건물이 있고 그 외벽에 어, 까대기를 달아놨는데, 이 까대기라는 거는 어, 불법적인 요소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그대로 사용, 어, 활용할 경우에 이런 것들은 불법 증축으로 인해서 어, 나중에 여러분들이 피해를 볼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 리모델링 할 시에는 이런 부분들이 말끔하게 어, 해소가 돼야 될 것 같고요. 어, 리모델링을 할지 신축을 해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좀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어, 무턱대고 어, 우리가 물리적으로만 보자면은 리모델링 하는 게 예산적으로 우리가 돈을 절약할 수 있는 것은 맞는 생각입니다. 그렇지만은 어, 무조건 돈을 절약했다고 해서 우리 삶의 질이 좋아질 건지 이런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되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오늘 좀 중점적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예산을 중점으로 할 것인지 삶의 질을 중점으로 고려를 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우선 예산을 어, 중점적으로 어, 고려를 하신다면은 어, 이렇게 오래된 건축물들은 뼈대만 그냥 놓아두고 나머지를 다 해체를 해서 다시 마감 내부 외부 마감을 다 하, 해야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신축을 백 퍼센트로 본다면은 이 구조체 비용이 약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소요가 돼요. 근데 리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이 구조체 비용이 절약이 되겠죠. 하지만은 리모델링 같은 경우 철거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철거라는 부분을 감안을 한다면은, 어, 약 절약을 해도 이십 퍼센트 정도를 절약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거는 이제, 어, 공사하시는 분들이나, 어, 건축 관계자분들에 따라서, 어, 생각이 좀 다를 수 있지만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를, 어, 절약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산을 고려해서 한다면은 우리가 생활에서 최소 해야 될 부분, 그러면 안전에 대한 구조 보강 부분이 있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실내에서, 어, 쾌적한 삶을 이루기 위해서 단열성이 확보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단열 보강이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어, 칠십, 팔십 년대에, 어, 지어진 건축물들을 대개 보면은, 어, 단열재가 오십 센티미터, 아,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내외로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어, 지금 현재 법적인 사항을 보면은, 어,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중부지방 기준으로 해서, 어, 십오 점 오 센티미터의 단열재가 사용이 됩니다. 패시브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단열재가 사용이 되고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최소한 단열 보강과 구조 보강 이 부분이 이루어져야 되겠어요. 두 번째는, 어, 삶의 가치를 고려한 리모델링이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경우에는 우리 부모님이 살아왔던, 어, 주택이라든지 내가 자라왔던 곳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인데, 어, 아무래도 이 집에 대한 장소성이라든지 내, 나의 역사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적절한 리모델링과 증축이 결합된 이런 건축 계획이 서야 됩니다. 이 부분 마찬가지로 구조 보강과 어, 단열 보강, 이러한 건축 계획이 어, 잘 계획이 돼야 되겠고, 리모델링에 경험이 있는 설계자를 어, 선택을 하셔서 어, 건축 계획을 어, 진행을 하시는 게 아주 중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렇다면은 어, 방금 전에 제가 예산을 고려한 리모델링과 어, 삶의 가치를 고려한 리모델링, 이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저에게 신축을 할 것이냐 리모델링을 할 것이냐 라고 물으신다면은 어, 저는 기본적으로 음, 신축을 권장을 하겠습니다. 하지만은 어, 사십, 오십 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삶의 가치를 고려한 어, 이런 상황이 된다면은 어, 부모님과의 이런 추억이라든지 내가 자라온 환경에 대한 추, 장소성, 어, 가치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한다면은 리모델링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어린이들을 키우고 있는 어, 젊은 부부들한테 권장하는 것은 어, 아무래도 어, 새로운 환경에서 우리 아이들이 보다 좀 안전, 안전하고 그리고 또 쾌적한 환경 속에서 어, 이 유년기 시절을 부모님과 행복한 공간 안에서 어, 생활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오늘 어, 리모델링을 할 것이냐 신축을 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해봤는데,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 어떤 것을 기준으로 할 것이냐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시고 어, 건축 계획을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